두근두근한 심정으로 있었던 그날 밤이 생각났는데요.
그날 밤.
그 우리가 계엄 해제를 간절히 바라면서 계엄 해제 결의하고 공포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그 순간에 한덕수 아저씨께서는 주사위 돌, 돌리고 던지면서 계엄을 해제해봐라 이러고 있었던 거잖아요.
예. 음. 그래서 들고.
철저하게 진상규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철저하게 진상규명을 해서 내란에 직간접적으로 개입한 사람, 이건 그냥 범죄가 아니에요.
예.
그냥 재산 범죄 아니면 개인에게 위해를 가한 범죄가 아닙니다.
네.
국가의 국체 자체를 위협하고 민주주의 자체를 없애버리고 다수의 시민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우리 미래 세대의 앞길을 완전히 막아버리려고 한 국가 중대 범죄입니다.
음.
그러면 이걸 용인하고 옹호했던 사람들은 정치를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네. 음.
나아가서 적극적으로 가담한 사람 또는 방조한 사람은 반드시 책임을 물어서 중죄의 처벌을 받아야만 합니다. 이거는 통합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 음.
국가 바로 세우기, 나라 바로 세우기의 문제입니다. 국가의 본체라서 그렇습니다.
그럼.